물땅이야. 꼬지고 뺐었을 때마다 다 물이 나왔어. 물을 많이 머금고 있다고. 그럼 이 아무리 수평제고 이쁘게 져도 저 할 때 꽂아놨을 때 그냥 쑤셔 들어가겠어. 그래서 이걸 또 때마침 저거 사 갖고 올 때 이거를 주셨거든. 철근 배달하시는 분이 이거 비싼 거 좋은 거라고 그러더라고. 봐. 얘는 망치질 해도 그냥 내려가. 얘를 으슬프게만 잡아준 거야, 이 철사가. 대신에 다루기는 편해. 이렇게 그냥 이렇게 허당으로 빠지는 거야. 이건 다 새 거지. 근데 고민이 되는 거야. 이쁘게 줬는데 방금 문의 전화가 와가지고 씨, 이것도 맞아. 아까 영상 이어붙이자. 결론은 이걸로는 바람 불면 그냥 뽑힌다고. 땅속에 있든 없든 칠십 센티미터가 박히든. 근데 이거는 저거 중고 사올 때 할 때 같이 갖고 오셨어. 이거 피스 박으면 절대 안 뽑히는 거지. 그냥 여기 엘보가 잡혀버렸으니까 얘는 하늘 두 쪽 놔도 요거만 집어넣고, 에이, 이거를 핸드폰을 갖다가 들고선 이게 껴지겠나. 어쨌거나 이렇게 되고 저놈 여기 꽂히니까, 그리고 요 이렇게 하면 들어가지도 올라오지도. 여기 확실하게 용접해 준 셈인 거죠. 여기만 피스만 하나만 박아주면 이거는 결합이 완전히 돼버리는 거야. 그럼 이걸로 쌍그리다 여기는 이걸로 해버리네. 그러면 일 미터 십 센티미터 이하만 들어도 지금 물땅이야, 물땅. 또 내일 모레 비 오면 뭐 여기도 그냥 진창되는 거지. 물 뺀다고 굴삭기로 파서 배관은 심은다 하더라도. 그래서 비닐하우스는 겨울에 짓는다는 말이 맞구만. 근데 변형은 안 돼야지. 내가 수평까지 재고 다 했는데 억울하잖아. 잘 됐다. 씨, 이거, 이거 온 게 잘 됐다. 이거 지금 이거 끼워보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야, 지금 이렇게 꼈다. 어라? 아, 이게 또 나를 찍네. 이게 이렇게 꼈다. 그럼 여기는 피스만 박으면 하늘이 두 쪽 나도 그냥 같이 움직이는 거 아니야. 태풍 왔을 때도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망치 어디 있어? 내가 궁금한 건 이건 처음 사용해 보잖아. 뺄 때는 어떻게 빼는 거야? 어? 특수공구 지렛대 원래 이렇게 해놓고 여기 민자 일자로 여기 이렇게 위로 공중으로 빼나? 어, 나오겠구나. 이렇게 하면 어쨌거나 여기만 피스 하나 박아버리면 바람 불어도 얘하고 같이 땅속에서 안 올라오는 거잖아. 이걸로 다 박아야 되겠어. 어쩔 수 없다. 그렇게 해야지. 이게 허당이라고 지금 말뚝이 저게 번거롭겠는데 저거를 많이 갖 주셨거든. 저건 안 써야지 했거든, 귀찮아서. 근데 이 철사 치워버리고, 이거 만약에 여기 끼우잖아? 들어가고 나오고 그냥 돼. 이거 이거 안 움직이는 거 같지? 아이씨. 아휴, 콧물이 이걸 걸려가지고. 바이. 이게 어떻게 되나? 이거 봐. 이거 봐. 여기는 잘 박혔어도 나오는 건 태풍 불면은 씨, 이거 봐. 물, 물이야 여기. 결론은 물땅이라고. 그 말은 내가 들파서 망치질해서 간신히 적당히 박아놨다 하더라도 저거의 무게에 따라서 강약이 더 안 좋은 데는 쑥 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저걸로 해서 여기에 위탁시켜 버리겠다는 거죠, 이 철사에. 에휴, 이게 변수네, 변수. 콧물이, 콧물약이라도 사올 거를.
저 한 박스 줬어, 한 박스. 안 쓸라 그랬는데 잘 됐지 뭐야. 내가 심은 튤립이다. 차 한 잔 마시고. 꼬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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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밥 줄까? 밥 줘야지. 이거는 드릴로 구멍 뚫어가지고 물 가득 채. 물이 지가 한 방울씩 떨어지면 얘가 질어져. 그러면 맥혀져. 그래서 그게 마르면 또 물이 떨어지고. 그 물 주는 자동 기계 만들고. 야, 씨. 아까 병원 의사들 데모하는 것 때문에 더 막힐까봐 일부러 병원을 안 갔지. 이거는 게사료, 이거는 닭사료. 아씨, 아이고, 죽겠다. 콧물이 죽겠다. 콧물 나온다. 아씨. 칼을 찾으려니까 지금 내 머릿속에 칼이 없어. 다 쓰고 저쪽으로 놓는지 어디에 놓는지. 이야, 지금 무디다. 움직이는 게 무디야. 칼을 다 어디다 치웠을까? 칼을 어디다 치웠을까? 에이, 이걸로라도 하자.
닭이 나만 보면 발을 동동 풀러. 응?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내가 밥 줄게. 어, 잠깐 있어봐.